그래서 이제 11대의 버스가 전국 지역을 정책 현수막을 걸고 다닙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실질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돈을 직접 생활하는 어르신들 반밖에 안 됩니다. 32만 원, 3만 원을 가지고 생활하는 어르신들이 되게 많아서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어준 어르신들에 대한 보답을 후대인 우리가 잘 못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30만 원의 어르신 노인 기금을 우리가 50만 원으로 인상을 하자. 복지 예산이 많이 좌파들이 포퓰리즘으로 사용했고 또 좌파 시민단체들이 복지하고 관계없는 여러 가지 좌파 시민단체 조직 활성화를 위해서 썼는 돈들이 너무나 많고 그러한 예산들을 잘 조정을 하면은 우리가 충분히 50만 원, 매월 50만 원씩을 지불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서 재정 문제를 저희들이 고민을 많이 하면서 내놓은 예산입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20만 원 정도를 추가로 지불하면서 말로 하는 복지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어려운 어르신들한테 도움을 주는 그런 복지의 길을 가고자 합니다. 지금 메가시티를 하게 되면은 서울 경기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대도시에 이 그린벨트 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린벨트 조정을 할 때 그 그린벨트의 조정에서 나오는 토지를 가지고 지금 그 토지가 한 전체 토지가 3분의 1 가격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을 구하기 힘든 청년들한테 반값 아파트 100만 호를 제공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하고 현수막도 붙이고 당보도 나오고 또 우리 당 홍보버스에도 그것을 붙이고 다닙니다. 그냥 반값 아파트를 하도 거짓말들을 많이 해서 반값 아파트 100만 호 과연 가능한가 이래본데 저희들은 어떻게 만들겠다는 제안까지들 드린 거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동의를 하고 또 그린벨트 조정은 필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토지 3분의 1 토지를 가지고 반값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을 조성을 해서 청년들에게 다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려운 청년들의 주거 문제를 해결해 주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0.7, 출산율이 0.7 전 세계 최하위인데 그것도 갱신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갱신하고 있어서 0.68 정도, 내년에는 0.68 정도가 되고, 지금부터 30년 후에는 우리 인구가 1,500만이 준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3,500만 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결국은 저출산 문제죠. 저출산 문제의 핵심은 아이를 낳아서 잘 기를 수 있는 자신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젊은 분들이. 그래서 아이를 낳아서도 나름대로 최소한으로 잘 기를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지 않으면은 우리의 출산율을 올리는 건 힘들다. 앞으로 이게 그 사회가 점점 더 과학적으로 더 가면 갈수록 노동력은 점점 점점 줄어들고요. 또 거기에 따르는 그 삶의 복지는 더 떨어집니다. 아버지 세대보다도 못 사는 세대가 나오게 돼 있는 것이 대한민국. 아버지 세대보다 못 사는 세대. 우리는 1960년 이후에 아버지 세대보다 잘 사는 세대를 지금 세 번째 겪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지금의 30대 그리고 지금의 이제 초등학생 들어가는 세대, 이러한 갭들이 가면 갈수록 아버지 세대보다 못 사는 그러한 나라가 불행한 나라가 되는 거다. 이것은 그 원인이 고령화, 저출산 원인이 크지만은 고령화는 과학이 발전할수록 사람의 수명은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고령화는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고령화에 다시 대한민국의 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려면은 출산율을 높여야 된다. 그런 입장에서 교육 문제, 보육 문제가 대단히 중요하다. 그래서 태어나는 그 달부터 매월 19살까지 19세, 0세에서 19세까지 매월 50만 원씩 지불하는 그러한 공약을 저희들이 발표를 했습니다.
이 부분도 우리가 예산 문제를 자꾸 얘기하는데요. 예산 문제 저희들이 다 검토를 해도 충분히 가능하다. 지금 저출산 대책으로 들어가는 예산들이 지금까지 100조 이상을 썼는데도 효과가 없었잖아요. 저는 그러한, 물론 돈을 지불해준다 해서 출산이 늘어난다고 꼭 볼 수는 없지만은 최소한의 두려움은 없애줘야 되는 거 아니냐, 국가가. 그래서 0세부터 19세까지 토탈 1억 2천만 원, 매월 50만 원씩 지불하는 그러한 선제적인 저출산에 대한 공격적 공약을 내놨다. 이렇게 보시고, 또 하나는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사는 나라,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나라, 이러한 나라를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수도권의 대부분의 수도권 국민들의 대부분은 고향이 다 시골에, 지방에 계십니다. 지방은 지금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윤석열 정부에서 우동기 지방자치위원장이 주창한 메가시티, 이 소위 대구 경북 통합, 부산, 울산, 경남 통합, 충청권 통합, 그 다음에 호남권 통합. 지금 대구 경북 다 통합해봐야 500만 밖에 안 됩니다. 근데 지금은 경기도는 1400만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수도권하고 싸울 수가 없어요. 싸운다는 게 정책적으로나 교육적으로나 혹은 산업적으로 싸울 수 없는 구도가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 고리를 끊어야 된다. 문재인 정권 때 500조던 국가 부채가 600조를 늘려가 1100조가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세 지방세 비율이 지방의 국세 지방세 비율이 7대 3, 국세 비율이 7대 3으로 많습니다. 이것을 6대 4 구조로 지방세 비율을 높여주면은 1년에 한 45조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수도권을 제외하고 나면은 약 대구로 따지면은, 제가 대구를 비교를, 대구 수치를 제가 말하니까 한 5조 5천억 정도, 5조 5천억 정도의 지방자치단체장이 쓸 수가 있고, 대구 경북이 합쳐지면은 10조 가까이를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홍준표 시장이 저래 떠들어서 하도 자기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거 1,000억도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지방의 활성화가 될 수가 없고 외국 투자기업 유치도 안 되고요. 지방 사업을 할 수가 없는 구조예요. 문재인이가 까먹은 국비 600조면은요. 15년 이자까지 합치면 20년 가까이의 지방 경제 분권화를 시켜줄 수 있는 돈입니다. 우리나라 예산이 660조 가까이 되고 거기에서 45조 지방분권 경제 활성화를 위한 지방경제 독립을 위한 45조는 그렇게 많은 돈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부산, 경남, 울산 그렇게 같이 싸우고 앙옹앙옹 하면 안 되는 겁니다. 합쳐도 수도권과 같이 겨눌 수가 없는 구도가 돼 있고 지금 수도권 집중 현상을 막으려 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왜? 직장을 구하러 학교를 구하러 다 수도권으로 올라가는 이 기본적인 요구사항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지방에도 그렇게 경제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줘야 되는데 경제적인 분권 중에서 경제 분권화를 빨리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메가시티, 부산, 경남, 울산이 합치고 대구, 경북이 합치고 전라남북도 광주가 합치고 대전, 충남, 충북이 합치는 그러한 구도. 강원은 특별자치도로 놓고 이렇게 해도 경제적으로 수도권에 저항하자 싸울 수가 없는 구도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하면서 경제적인 독립을 시켜주면은, 경제적인 자립을 시켜주면은 이제 지방도 중앙에 목을 매는 것이 아니라 지방의 지도자에 따라서 그 발전이 달라지는 그러한 형태가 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에서는 우동기 지방자치위원장이 얘기했는 4+3 혹은 5+2 메가시티를 환영합니다. 그리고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나라. 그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니라 지도자가 반드시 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것이 바로 개혁입니다. 그것이 바로 개혁입니다. 지금 노동, 교육, 연금개혁 현실적으로 정치적으로 풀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노동교육, 연금개혁을 힘들더라도 지방개혁은 국정운영 과제를 세우고 하면은 가능합니다. 현 정부에서 가능한 것이 지방분권개혁입니다. 그러한 지방분권개혁을 하는데 그것이 정치적으로 내각제나 이원집정부제가 아니라 경제적인 독립을 시켜서 경남에서 태어나서 경남에서 공부하고 경남에서 직장을 가지고 경남에서 가정을 가지고 경남에서 죽을 때까지 살 수 있는 그러한 나라가 필요한 겁니다. 그것이 정치 지도자가 풀어야 될 과제입니다. 저는 매주 월요일 날 새벽 5시에 일어나서 1시간 반가량을 그런 고민을 합니다. 방송 나가면은 방송은 저녁에 대강 정리해놓고 아침에 매주 월요일 5시에 일어나서 1시간 반, 길게는 2시간 가까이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러한 전반적인 대한민국 국민이 골고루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나라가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런 고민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연설도 하고 TV에 나가서도 얘기를 하고 또 오늘 회의에서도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항상 그러한 고민을 하는 그러한 정치 지도자들이 많이 나왔으면 합니다. 우리가 우리 공화당이 그렇게 가고자 하는 그러한 길이 항상 제가 강조하듯이 가진 자보다 가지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권력을 가진 자보다 권력에 지배받는 그러한 분들의 정의, 진실, 자유, 그리고 안전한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나라. 그것이 우리 공화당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우리 공화당의 목표가 바로 그러한 나라를 만드는 거잖아요. 작은 정치는 우리 공화당 아니라도 다른 데서 많이 합니다. 지금 정당, 신당 만드는 거 저 사람들 2년 못 갑니다. 또 생겼다 없어지고 또 생겼다 없어지고 그러한 과정들을 수도 없이 반복을 하지만은 이러한 가치와 목표와 그러한 우리가 가는 길을 이렇게 정해놓고 당당하게 국가 운영을 주어졌을 때 언제라도 국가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준비를 하는 그러한 정당이 우리 공화당입니다. 어느 정당에서 여러분 최고위원회에서 이런 얘기하는 최고위원회의 없습니다. 왜? 능력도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공화당은 이미 이념 보수의 적자, 정통 보수 정당의 가치를 가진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자유시장경제, 자유통일이라는 확고부동한 헌법적 정신을 개성한 가치를 가진 그러한 정당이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이 흔들림이 없는 겁니다.